저 위에다 깻잎을 붙였어요?
특이하죠.
그거 뭐예요?
깻잎이 아니라 밑에 있는 풀을, 녹색
창의적이야.
풀을 좀.
풀 한번 붙여봤습니다.
세찬 씨 그림은 굉장히 대범함이 보이잖아요.
네.
네.
대범함이.
사실 맨 처음에 제가 우리 시간이 있다면 꼴라주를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했어요. 왜냐하면 자연 잎이나 모래나 이런 걸 갖다가 붙이는 거를.
꼴라주가 뭐예요?
이런 거 네가 지금 하는 거.
붙이는 거. 아, 얘가 꼴라주야?
근데 지금 꼴라주를 혼자 하셨어요. 네.
꼴라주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.
풀로 붙이다란 뜻이에요, 꼴라주는. 혼자서 뭐로 붙이셨어요?
저기 테이프요.
어디서 나셨어요?
<laughs> 코딱지 아니야. 테이프로 이렇게 돌도 말아가지고 붙였습니다.
네.
너무 잘 어울리지.
애들이 좀 격이 낮지요?
놀랐네요, 깜짝.
네.
물결은 대부분 무의식을 나타내는데 물결이 생각보다 거세요.
근데요?
진짜.
평화로움을 느끼지만 마음속에서는 약간 요동이 있을 수 있어요.
요동이 있구나. 아하.
네. 그리고 사람 7명이 보이는데 생각보다 멤버들이 크기가 작아요.
오. 예.
그러니까.
네. 사람을 조금 작게 그릴 때는 약간 위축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예.
그래서 살짝 위축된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색깔이 너무 발랄해.
예.
그래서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귀엽고 밝은 성격의 가능성이 높다. 그런데 또 약간 또 위축이 있을 수도 있다.
그냥 이상하다고 얘기하세요. 아니 왜 포장했다가 안 했다가 포장했다가 안 했다가 그냥 이상한 애네.
선생님, 그러니까 이상한 애라. 이상한 애요? 세찬이는 이상한 애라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러니까 두 가지 면모가 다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되게 발랄하고 좀
진짜 그런 거 있어, 얘 있어요.
요동이 있구나.
저는
요동이 있고 약간 위축감이 있을 수.
요동.
근데.